코로나19 극복을 위한 HIRA의 활약. 1. 공적 마스크 중복구매 확인 시스템 구축.
마스크 현황을 미리 보고 갈 수 있으니 편리하네.
공적 마스크는 1인 2개만 구입 가능하며 심평원의 공적 마스크 중복구매 확인 시스템으로 점검합니다. 2. DUR을 통한 환자 모니터링.
이런, 최근 확진자와 접촉하셨군요.
심평원은 진료 시 시스템 알림을 통해 환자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코로나19에 신속히 대응합니다. 3. 국민안심병원 지정 관리 및 공개.
이 시국에 병원을 안심하고 가도 되나?
심평원은 호흡기 환자와 분리하여 진료하는 국민안심병원을 329기관 지정하여 관리 공개합니다. 4. 전문인력 지원 및 정보 제공.
인력과 정보를 모두 모아 함께 이겨냅시다.
심평원은 전문인력 파견과 적극적인 정보 제공에 앞장섭니다. 5. 코로나19 환자관리 정보 시스템 구축 및 운영.
확진자를 상태에 따라 관리하고 있구나.
심평원은 환자 정보를 수집 연계하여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통합정보 시스템을 운영합니다.